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결국 2점 앞서 있는 삼성의 8회 초 공격이 이어지게 됐습니다. 김범수 선수가 올라오자마자 선두타자 구자욱 선수에게 안타를 허용하고 있습니다. 선두타자 출루 삼성 라이온즈. 자, 위기를 넘기면서 지금 중심 타선이 또 물꼬를 트면서 이번 이닝을 시작합니다.
네.
예.
그러니까 삼성도 이 두 점을 앞서고는 있지만 추가 득점이 나와야지 조금 안도를 할 수가 있거든요.
그럼요. 예.
자, 추가 득점을 내기 위해서 지금 출루를 만들어냈고요.
3-2 6구 벗어나는군요. 아, 바깥쪽에서 존에 걸치지 못했습니다.
볼이에요.
볼이 나오면서 결국 주자를 득점권까지 옮겨지면서 이제 강민호를 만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필요한 순간에는 제 몫을 톡톡 해주는데 3루 어허!
가네요. 아하.
자, 더블 스틸 이렇게 이루어집니다. 김최전 선수가 공을 지금 바로 떨어뜨리고 말았어요.
네.
예.
지금은 2루 주자 구자욱 선수가 신경 안 쓰니까 정말 빠르게 스타트를 끊어내서 타이밍을 잡아냈고요.
예.
그러면서 더블 스틸이 완성이 됐습니다.
아, 이런 상황이 또
네, 신경 안 쓰니까 그냥 지금 스타트 끊거든요.
바로 끊었군요. 예.
네.
자, 허를 찌른 지금 베이스 러닝. 자, 아마 슬라이딩 과정에서 약간의 좀 통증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자, 주자들이 모두 지금 득점권으로 옮겨졌습니다. 함께 갑니다. 부담을 더 안게 된 김범수.
볼이 나온다면
4구 타격 바운드가 커졌고 이 타구는 결국 빠져나갔습니다. 3루 주자에 이어서 2루주자까지 강민호가 두 명의 주자를 모두 불러들였습니다. 결정적인 2타점 적시타. 스코어 4대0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
그러니까 강민호 선수 참 노련하고요. 정말 해줘야 될 때 그 역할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.
야, 이 타구 보세요. 막 절묘하게 지금 내야를 빠져나갔습니다.
네. 전진 수비가 돼 있고 타구가 첫 바운드가 굉장히 높게 튀어오르면서 심우준 선수 머리 위를 넘어갔어요.
예. 마치 그 전진수비 야수들을 거의 뭐 따돌리는 듯한 그런 타구의 질이었습니다.
네. 어찌 보면 약간 운도 따랐지만 그 운도 결국은 본인이 만들어내는 건데 강민호 선수가 적극적으로 공략한 게 또 좋은 효과가 나온 거죠.
예. 내야에 있는 야수들을 흠모하게 만들었던 강민호의 결정적인 적시타 2타점 4대0을 만들면서 이제 양우현 선수로 대주자가 1루에 기용이 됐습니다.